은섭아, 메일 하나 보냈다. 확인 부탁한다.
누나가 보내주신 메일은 잘 읽었습니다. 이 글을 제가 읽고 혜원이에게 전하는 건 저의 판단이라고 하셨지만 저에게 이렇게 글을 보내신 것 자체가 실은 조카에게 진실을 알리고 싶기 때문이 아닌지요.
아이고, 왔어요. 우리 군밤이, 귀티나는 군밤이. 어구 이뻐. 가면게.
가족을 자기 손으로 해쳤다는 건 말씀대로 명백한 범죄입니다만 그 상황에 대해서 저는 자세히 알지 못하니까요. 제가 판단할 영역은 아니라는 생각이고 힘들어도 직접 고백하시는 편이 옳겠지만 차마 얼굴을 맞대기 어렵다면 저는 오늘 주신 글을 혜원이에게 전달하는 것까지만 관여하겠습니다. 침묵 속에서 많이 고통스러웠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는 어떤 일이 있어도 누나가 혜원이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은 믿고 있습니다.
이게 뭐야?
읽어봐.
뭔데? 네가 쓴 소설이야?
아니,
그럼?
그냥
알겠어. 근데 왜 나 집에 가라 그래? 난 더 있고 싶은데.
이걸 읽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이따 퇴근하고 내가 호두하우스로 갈게. 그리고 같이 얘기하자.
알겠어. 갑자기?